과거에 우리 교회들은요, 어, 마을에 교회가 세워질 때요, 굉장히 그 기뻐했어요. 불신자들이요, 교회가 세워진다면요, 불신자들이 그 교회를 짓는데 돈을 보탰다고 그럽니다. 왜냐? 예수님 사람 다르거든요. 근데 언제부턴가요, 이제 교회 지면 주민들이 반대하고 데모할 때가 왔습니다. 물론 우리가 영적인 문제도 있지만요, 저는 생각할 때 우리 교회가요, 정말 사랑이 많은 교회가 됩니다. 사랑이. 저는 뭐 간단한 거지만요, 항상 여기 제가 자주 만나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택배 직원도 마찬가지고요, 식당가도 마찬가지고요, 어디 가더라도 제가 입에 딱 붙어 있는 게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란 것을 그들이 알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하든지 대화하다 보면요, 목사님 이렇게 부르고 다 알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내 모든 행동이 보이지 않게 전도가 되는 겁니다. 전도지보다 더 중요한 우리 자신이에요. 그 밖에 나가면 우리가 전도지고, 안에면 우리 때문에 성도가 양육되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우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온 백성이 칭송받다니, 칭송. 온 백성 칭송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 이 기독교가, 아, 저는 이런 식으로 오늘 조금 이해를 했습니다. 우리가 천국을 향해 가지 않습니까? 천국. 그럼 천국 향해 가는 그가 갖고 있는 이 땅에 가장 중요한 정신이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새 계명을 너에게 준다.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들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교회가요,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영적인 겁니다. 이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영의 모습이니까요, 누구도 잘 몰라요. 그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사실은 밖으로 뭐 어떻게 잘 믿는 것도 잘 믿을 수 있지만 내면 세계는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 의식되면요, 하나님이 의식되기 때문에 저는 두려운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건요, 언제나 하나님 의식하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을 의식을 많이 하는데 하나님 의식하는 것이 우리 성경에 있는 말씀 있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의 하나, 너희 하나님 사랑하랬죠. 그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가 정상화되면요, 기도가 풍부해져요. 그리고 우리는요, 믿음만큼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것도요, 이 영적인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게 없으면요, 말씀 안, 안, 안 돼요. 말씀 읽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모습을 정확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오늘 누가복음 일 장을 읽었는데 일 장에 그 굉장히 일 장이 길어요. 일 장이 몇 절까지인지 잘 모르죠. 아, 팔십 절까지 있어요. 팔십 절까지. 근데 깊이 생각하고 읽으니까요, 그냥 내가 성경 읽는다 아니고 깊이 읽으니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아, 참. 그게 깊이 생각하고 이 말씀을 정말 내가 영양식으로 먹으려고 마음먹으면요, 성령께서 내 마음을 아셔요. 그렇게 그 시간 시간 속에서 내가 깨닫고, 아, 참 감사하다. 그리고 우리가 이 하나님과의 관계는요, 철저하게 말씀과 기도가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근데 그 관계를 가지고요, 우리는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 그들이 믿는 자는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믿는 자는 더 믿음을, 믿음을 세워주는 겁니다. 먼저 믿는 자들이요, 딱 어떤 말도 행동도 그렇죠. 또 불신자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복음을 받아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요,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을 바라보고 가는데 그 바라보고 가는 가장 확실한 증거요, 사랑이 사랑. 그러니까 좀 이상한 이단성 뭐 사이비 집단들은요, 자기들끼리 사랑이 있지만 가정이 다 무너져요. 가정이. 그죠? 문제 많잖아요. 신천지 얼마나 문제 많은지 가정마다. 그죠? 내가 이름은 다 안 밝히지만 하나님의 교회 다 문제 있는데 이단들은요, 자기들의 그 집단 속에만 거의 구원이 있다 그럽니다. 근데 우리가요, 예수 잘 믿으면요, 사랑과 관계가 좋아지는 겁니다. 왜? 사랑을 주기 때문에. 사랑을 주고 용서해주고, 근데 그 바탕에는 내가 이렇게 잘한다는 바탕이 아니고요, 이에게 복음을 주기 위한 바탕이에요. 근본이 달라요. 근본이.
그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면 내가 이만큼 사랑을 많이 주었는데 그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나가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복음을 주기 위해서는요, 끝까지 주는 겁니다. 끝까지. 그게 다 차이예요. 예를 들어 스데반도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에게 이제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지막까지 사랑을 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까지. 교회 안에는요, 이 사랑이요, 사랑의 향기, 이 사랑의 오남이요, 가득해야 됩니다. 교회는. 왜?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잖아요. 믿음이 연약한 자. 밖에서 불신자 전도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믿음 갖고 있는 사람들 조금만 이 상담을 잘해줘야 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줄까 하면 그, 그에게 적합한 걸 하기 위해서요, 몇 시간씩 고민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툭 말 던져가지고 마치 이러잖아요. 우리가 전도할 때 안 나오는 성도 보고요, 왜 그렇게 안 나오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어, 그의 사정과 형편을 얘기 들으면서, 어, 왜 못 나오셨습니까? 무슨 사정이 있는 모양이죠? 얘기 들으면서 그 다음에는 이분에게 정말 이분이 잘 받을 수 있도록 어떻게 권고할까 고민해야 됩니다. 그러면요, 내 믿음이 크고 그 믿음도 키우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내 믿음도 그걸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내 믿음이 정립이 돼요. 아, 저렇게 말하는구나. 우리가 생각보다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데 아주 성경 단호한 게 있거든요. 우린 단호한 것은 물렁해요. 또 성경은 대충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요, 굉장히 우리가 쉽게 말하면 굉장히 그런 데 대해서요, 민감해요, 민감. 그러니까 주님께서 확실한 진리라고 딱 말한 것은요, 우리도 진리에 서야 되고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은 다 끌어안아줘야 됩니다. 저도 오늘 이번에 목사님 한 분하고 대화를 하는데, 우리 교회 예배 시간을 조금 성도들이 많이 참석하는 시간으로 좀 조정해야 되겠다는데, 지금 교회들이 어떤 생각 갖고 있냐면요, 어떤 목사님은 주일 저녁에 저녁에 밥 먹고 예배를 안 드리면, 일곱 시, 여덟 시 안 드리면요, 예배 안 드리는 거래요. 나도 그렇게 과거에 알았는데요, 성경을 보니까 우리 시대가 달라졌으면요, 성들의 삶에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면서 저들의 삶을 그래도 살아가는데 너무 지치지 않도록, 또 주일 되면 또 집에 좀 쉴 수 있도록 어떻게 할까 고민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는 내가 하는 게 꼭 옳은 거 아니에요. 저는 성탄들이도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이 있으면요, 내 조언 받아가지고 하다가 이렇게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아우, 그거 좋겠네. 그러니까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요, 자기 나름대로의 틀이 딱 짜여져요. 틀. 그러면 안 돼요. 부드러워야 돼요. 나이 들수록요, 직분 가질수록요, 더 온한 마음 가지고 마치 어머니나 아버지가 어린 자식을 품듯이 이렇게 품어줘야 됩니다. 초대교회는요, 그게 잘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니 온 백성이 칭송받았어요. 중요한 오늘 말씀드린 겁니다. 우리는요, 우리 믿음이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성도에게 칭송받아야 돼요. 칭송. 아시겠어요? 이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요, 좋지 않은 걸 만약 보이잖아요. 그 교회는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어떤 장로님하고 대화하는데요, 내가 그 대화하다가 이랬습니다. 자, 지금 성도들의 믿음이 이런 것은요, 제일 중요한 책임은 목사라고 내가 했습니다. 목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그들에게 맞게 잘 가르쳤으면 이렇게 한국교회가 혼란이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요, 오늘 제가 전한 말씀 뭡니까? 칭송받는 겁니다. 그 칭송이 뭔지 압니까? 바탕에 사랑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끌어안고, 믿음이 약해도 끌어안고 가고, 사랑, 사랑. 그러니까 사랑하니까 결국은 우리는 사랑을 줄 뿐이고, 우리가 사랑을 주었기 때문에 변하는 거 아닙니다. 사랑의 바탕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 가운데 역사하셔요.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 되죠. 그래서 은사 가운데 최고 은사가 뭐냐? 사랑의 은사입니다. 이게 은사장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이거든요. 그런데 그 중심에 제일 좋은 길을 보이겠다 하고 사랑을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요, 교회가 사랑이 회복되고, 우리 교회가 사랑이 없는 교회는 아니지만요, 저는 제일 오늘 저녁 기도 제목은요, 제가 사랑이 넉넉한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알겠습니까? 어떤 사랑이냐? 주님 향한 사랑은요, 여러분 지금 옛날보다 기도가 덜, 더합니까? 덜합니까? 여러분 알 거 아닙니까?
지금 기도해야 될 분들이 기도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내년부터는 어쨌든 좀 잘 안 되면 할 수 없지만요, 저는 말씀 준비에 전념하고, 우리 사모님이 참 기도를 잘 하시는 분이에요. 사모님은 기도에 전념하고, 그 다음에 우리 교회 일꾼들은요, 자기 맡은 일 다 잘 감당해 나가면요, 교회가 힘있게 서가요. 말씀 준비에 제가 기도하면서 온 힘을 다하고, 또 교회 일꾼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사모님이나 우리 권사님 이런 일꾼들이요, 기도 많이 하시면 교회가, 교회 영적인 힘은요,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 말씀은 뭐냐? 주의 종의 책임이고, 기도는 뭐냐? 여러분이 교회 일꾼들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 우리 기도하면서요, 사랑이 충만하도록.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으로 충만합니까? 화내면 절대 안 돼요. 그것들, 그리고 또요, 남 비판하는 거 우리 좋아하거든요. <laughs> 저 비판하면 안 돼요. 비판하면 안 되고요. 자, 용서해주고요. 그럴 수 있다 다 하면요, 변화 누가 시키냐? 하나님이 시켜요. 할렐루야. 누가 시킨다고요? 하나님이 하셔요. 하나님이 하시는 교회. 여러분 인생이 남은 상 사는 건요, 제가 오늘도 우리 김은희 권사님 그 영상을 잠깐 보는데요, 얼마나 가슴이 아린지 그 천정기 안수집사님이 그냥 영상 보냈겠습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보냈죠. 목사님, 제 마음이 이렇습니다. 근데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위로해 줄 겁니다. 그래요? 우리 힘들 때 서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면서 이 땅에 얼마나 살겠습니까? 살면서요, 사랑하고 살기에도 짧은 세월입니다. 사랑하며 사십시다.